침대 가장자리에 한참 앉아 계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화장실 다녀오는 것만으로도 온몸의 기운이 쭉 빠지는 경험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여기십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의 근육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의학적으로 근육감소증이라고 부르는 이 현상은 단순한 노화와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40대부터 시작되어 매년 근육량의 1%씩 감소하는데 70대가 되면 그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집니다. 저는 지난 50년 가까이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뵈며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음식만으로도 70대, 80대에도 충분히 근육을 되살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기를 많이 드셔야 한다는 일반적인 생각과는 달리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 중에도 근육을 지키고 키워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진 것들이 많아요. 소화 부담도 적고 매일 꾸준히 드실 수 있으며 비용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5가지 음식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과 함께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다리에 힘이 없어 한참 앉아 있어야 하거나 계단을 오르다 중간에 멈춰 서는 상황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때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이런 현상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근육량이 빠르게 줄어드는 근육감소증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요. 40대부터 매년 약 1%씩 근육량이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70대에 접어들면서는 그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특히 다리 근육의 감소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근육이 부족하다고 하면 무조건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나이가 들수록 고기를 소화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70세 은퇴 교사셨던 정미자님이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중간중간 쉬어야 했고 손주들과 10분만 놀아도 금세 지쳐서 소파에 앉아만 계셔야 했죠. 어느 날 손주가 할머니는 왜 항상 피곤해? 라고 물어보는 것을 듣고 마음이 아프셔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 같은 나이 여성 평균보다 근육량이 30% 정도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고기를 드시면 속이 불편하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것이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음식들이었습니다. 콩나물국을 매일 아침 드시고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자주 드시며 간식으로는 두부를, 검은콩 두유를 매일 한 잔씩 마시고 황태국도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드시기로 하셨어요. 처음 한 달은 변화가 없어서 실망하셨지만 3개월 정도 꾸준히 따라 하시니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 예전처럼 한참 앉아있지 않아도 되었고 화장실까지 가는데도 중간에 쉬지 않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손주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늘어났고 6개월 후에는 손주들과 함께 근처 공원까지 산책을 다닐 수 있게 되었죠. 근육량이 처음보다 20% 가까이 증가해 있었고 이제 하루하루가 즐겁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고기가 아니더라도 소화가 쉽고 근육 합성에 효과적인 음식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정미자님과 비슷한 증상을 경험하고 계시나요? 오늘부터 한 끼 식사에라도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나 콩류를 추가해 보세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유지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힘이 빠지는 거지 하면서 자신의 상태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실제 통계를 살펴보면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연구 결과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근육 감소 위험군에 속한다고 해요. 80대에 접어들면 10명 중 7명 정도가 근육 감소로 인한 문제를 경험하고 계시죠. 그런데 근육이 줄어드는 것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에 그치지 않아요. 근육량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나 폐렴에 걸리기 쉬워지고 골절 위험이 5배나 높아지며 치매 발병률도 3배 이상 높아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도 혹시 그런 상태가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드시나요? 75세 이상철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자주 넘어져서 병원에 가는 일이 잦아졌어요. 작년에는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갈비뼈에 금이 갔고 무엇보다 감기에 자주 걸려서 한 번 걸리면 한 달 넘게 기침을 하셨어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오셨는데 처음에는 75세면 이 정도는 당연하지 하시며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제가 간단한 자가진단 방법을 알려드렸을 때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의자에 앉았다가 팔에 도움 없이 일어나는 테스트를 해보니 5번 중 2번밖에 성공하지 못하셨어요. 그때서야 선생님, 정말 이게 근육 문제 때문인가요? 하시며 적극적으로 치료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셨죠. 올바른 식단을 유지한 지 2개월 만에 4번까지 성공할 수 있게 되었고 6개월 후에는 5번 모두 쉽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감기에 걸리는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었다는 점이었어요. 작년에는 석 달에 한 번씩 감기에 걸렸는데 올해는 아직 한 번도 안 걸렸어요 하시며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러분께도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매일 한 번씩은 의자에 앉았다가 팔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나는 동작을 해보세요. 만약 5번 중 3번 이하로밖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그때부터라도 식단과 생활 습관을 조정해야 합니다. 75세에 시작한 이상철 어르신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고기는 소화도 잘 안되고 많이 먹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희망적인 소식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들 중에도 근육 생성에 꼭 필요한 단백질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72세 박영호 어르신은 젊을 때부터 고기를 좋아하셨는데 60대 후반부터는 소화가 잘 안 되어서 고기 섭취를 줄이게 되었어요. 자연스럽게 근육량도 감소하기 시작했고 20년 넘게 함께 산행을 다니던 등산 모임도 나가지 못하게 되었죠. 내가 뒤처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 같다며 결국 등산 모임도 포기하셨어요. 그때 제가 어르신께 권해드린 것이 바로 세 가지 음식이었어요. 첫 번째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아스파라긴산이 들어있어서 몸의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소화가 쉬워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콩나물 한 컵에는 약 3-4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멸치예요. 작은 멸치 한 줌에도 상당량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요. 조리법도 다양해서 볶음이나 국물용으로 활용하기 좋고 멸치 20g에는 약 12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두부였습니다. 두부는 콩보다 소화율이 매우 높아서 단백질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요. 이소플라본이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는 호르몬을 보완해주는 역할도 하고 두부 100g에는 약 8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매일 아침에는 콩나물국을, 점심에는 두부찌개를, 저녁에는 멸치볶음을 드셨어요. 처음 한 달은 변화가 없어서 실망하셨지만 3개월 정도 유지하시니 소화가 훨씬 편해졌고 체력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에는 예전처럼 1시간 30분 정도의 산행도 무난히 소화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육량이 처음보다 18% 정도 증가해 있었고 매일이 활기차다. 등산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여러분도 한 끼 식사에 이 세 가지 음식 중 최소 하나는 포함시켜 보세요. 멸치는 한 번에 많이 볶아두시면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반찬으로도 국물을 낼 때도 활용하기 쉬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세요? 근육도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도 걱정이고 치매도 무서운데 하면서 말이에요. 이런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음식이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에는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어 근육이 더 효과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죠. 또한 검은콩의 레시틴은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뇌세포의 구성 성분이기도 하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관여해요. 78세 윤정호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기력이 떨어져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만 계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기억력이 나빠져서 손자 이름도 가끔씩 헷갈려 하시고 며칠 전 일들도 가물가물해 하셨죠. 집 앞 슈퍼마켓까지 가는 것도 힘들어 하셨어요. 가족들은 처음에 치매 초기 증상이 아닐까 걱정하셨지만 검사해보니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어요. 다만 전반적인 영양 부족과 근육량 감소로 인한 신체 기능 저하가 뇌 기능에도 영향을 준 상태였어요. 단백질 섭취량이 권장량의 60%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때 제가 특별히 권해드린 것이 검은콩 두유였어요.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하게 데워서 한 잔씩 드시도록 했죠. 처음 한 달은 변화가 없어서 실망하셨지만 2개월 정도 지나니 기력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에는 기억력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손자 이름도 헷갈리지 않으시고 며칠 전 일들도 비교적 잘 기억하시게 되었어요. 6개월 후에는 근처 공원까지 산책도 다니시게 되었고 근육량이 22% 증가했으며 인지기능 검사에서도 점수가 크게 향상되었어요. 검은콩 하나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지금도 매일 아침 검은콩 두유를 빼먹지 않고 드시고 계세요.
검은콩을 꾸준히 드시면 혈관 건강도 좋아져서 온몸으로 영양분이 잘 공급되어 근육 생성에도 더 도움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검은콩 두유 한 잔을 루틴으로 만들어 보세요. 검은콩은 근육과 뇌 건강을 동시에 지켜주는 정말 특별한 음식이에요. 이 나이에 무슨 근육이 다시 생기겠어? 너무 늦은 것 아닌가 하는 체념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하지만 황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그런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거예요. 황태는 명태를 자연 건조한 것으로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되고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변화해요. 황태 100g에는 약 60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계란 10개 분량에 해당하는 양이에요. 필수 아미노산이 매우 균형 잡혀 있어서 근육 합성에 최적화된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80세 김선자 할머니는 78세 때 허리를 다치신 후 거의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 없는 상태가 되셨어요. 근육량이 심하게 감소해서 조금만 서 있어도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가장 마음 아픈 것은 사랑하는 손주들을 안아줄 수도 없게 된 점이었어요. 처음에 병원에 오셨을 때 이 나이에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이대로 지내다가 갈 때가 되면 가는 거지 하시며 완전히 체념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제가 80세에도 충분히 근육을 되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매일 아침 황태국 한 그릇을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한 달은 변화가 없어서 포기하려 하셨지만 2개월째부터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몸이 가벼워지고 화장실 갈 때 지팡이 없이도 몇 걸음 걸을 수 있게 되었죠. 3개월째부터는 의자에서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게 되었고 손주들을 잠깐이나마 안아줄 수 있게 되었어요. 6개월 후에는 집안에서 지팡이 없이도 자유롭게 걸어 다니실 수 있게 되었고 1년 후 검진에서 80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근육량이 25%나 증가해 있었어요. 매일 아침 황태국 한 그릇이 이렇게 큰 기적을 만들어줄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김선자 할머니는 82세가 되신 지금도 지팡이 없이 동네 한 바퀴 산책을 다니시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하세요. 황태의 효과를 높이려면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아요. 황태국에 시금치나 배추를 넣거나 식후에 감귤류 과일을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냉동실에 황태를 비축해 두시고 매일 아침 한 그릇씩 꾸준히 드셔보세요. 80세 김선자 할머니도 해내신 일이에요. 나이는 결코 장벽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들, 콩나물, 멸치, 두부, 검은콩, 그리고 황태를 기억하고 계시나요? 이 음식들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70세 정미자님의 활기찬 산책, 75세 이상철 어르신의 회복된 면역력, 72세 박영호 어르신의 등산 복귀, 78세 윤정호 어르신의 맑아진 정신, 그리고 80세 김선자 할머니의 기적 같은 변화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올바른 음식 선택에서 시작되었어요. 근육감소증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이에요. 오늘부터라도 이 5가지 음식 중 하나씩 여러분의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콩나물국 한 그릇으로 시작하셔도 좋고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준비하셔도 좋아요. 간식으로 순두부를 드시거나 아침에 검은콩 두유 한 잔을 마시는 것도 훌륭한 시작이에요. 제가 50년 가까운 임상 경험을 통해 확신하는 것은 70대든 80대든 결코 늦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근육 감소에 걱정 없이 당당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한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하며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